오늘부터 레위기 본문 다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레위기 17장 1절에서 9절 본문으로 오늘 나누게 될 텐데 본문의 요지는 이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희생제사를 드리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 그 제물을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거기서 이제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라는 그런 규정을 담고 있는 본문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반드시 제물을 정하신 곳에 가서 잡아서 제사를 드려야 된다라고 그렇게 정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학자들의 견해를 제가 인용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은 규례의 제정 목적은 우상숭배를 원천적으로 봉쇄하기 위함이었다. 이 율례가 주어지기 이전에 이스라엘 초기 족장 시대에는 각자가 자기의 제단이 있었을 뿐 아니라 아무 데서나 자유롭게 제단을 쌓고 생축을 잡아 희생제물을 드릴 수 있었다. 그런데 이러한 자유는 점차 이방 문화와의 교류를 통하여 그들의 생각을 허황하게 만들었고 자기들 마음대로 신을 만들어 그 앞에 제사를 드리는 우상숭배의 계기가 되고 말았다. 우상숭배를 철저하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규례를 떠나게 되면 인간이 허황된 마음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마음속으로 만들어내고 하나님이 원치 않는 방법으로 결국 제사를 지내기 때문에 그것이 결국은 우상숭배로 종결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규례를 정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자, 요즘 심각할 정도로 유튜브상에서 탈교회 운동을 이렇게 부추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논리는 한국교회가 다 배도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 다 나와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꼭 교회에서 예배당 안에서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해야지만 예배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함께 하겠다고 하셨는데 집에 모여서 예배해도 좋고 그 본질이 중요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부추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들의 그 논리를 보면은 전제 조건은 옳은 것 같습니다. 정말 한국교회가 종교다원주의에 만약에 물들어 있고 거기에 야합했다면 당연히 도망쳐야 되겠죠. 그런 논리가 성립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실제 교회의 지금 한국교회의 전반적인 상황과 맞아떨어지는 그들의 주장인가, 그것은 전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인터넷상에서 어떤 정보를 얻으면 항상 낭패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사탄은 광명한 천사로서 광명한 천사처럼 자기를 위장하고 멀쩡한 성도들을 완전히 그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지게 만드는 그런 유혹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떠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교회 공동체를 떠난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들이 알아둘 필요성이 있습니다. 첫째는 영적인 부패를 자처하는 길입니다. 교회가 썩었다고 교회를 떠났는데 교회 하나님이 제정하신 교회라는 공동체를 무시하고 자기들끼리 그냥 가정예배 드리면 되지, 아니면 자기 혼자 개인 예배 드리면 되지, 이런 식으로 논리를 합당하게 삼을지 모르겠지만 교회의 전제 조건은 무엇인가? 교회는 세 가지가 성립이 되어야지 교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는 무엇인가? 올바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어져야 되고, 또 하나는 성례전이, 거룩한 성례전이 집행되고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교회의 권징이 따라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교회가 그냥 모여서 예배드리는 곳이 아니라 주님이 피값으로 세우신 공동체가 교회인 것입니다. 주님이 사도들을 통해서 교회의 질서를 정하시고 그 질서 안에 포함되어서 질서에 순종하면서 신앙을 키워가는 것, 주님은 엄연히 교회 중에 좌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라는 이야기를 하면 나도 교회 아니냐라고 그렇게 합리화시킬 수 있겠지만 그것은 부분적으로 맞는 말입니다. 교회의 가장 작은 단위가 나인 것은 맞는 것이지만, 그렇지만 제도적으로 주님께서 사도들을 통해서 감독과 장로와 이런 제도를 통해서 쭉 이어지게 만든 교회 제도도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주님이 정하신 방법 중에 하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그런 주님이 성도들을 양육하는 기관인 교회를 떠나서 자기 혼자 예배드리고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것은요, 그것은 주님의 몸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목회자들이 존재하고 사역자들이 존재하는 것이 아무렇게나 존재하는 것 같지만 주님이 정하신 방법대로 그렇게 존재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에도 감독이나 이런 교회의 지도자들을 장로의 회에서, 그러니까 오늘날 장로의 개념하고는 좀 의미가 다르지만 그 당시에 장로는 말씀도 전하고 치리하고 하는 그런 목회자의 그런 가까운 그런 직분이었거든요. 그런 장로회의 그 회에서 안수를 줘야 감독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 감독이나 교회의 그런 어떤 권위를 통해서 그런 세워진 리더가 존재하지 않는 교회는 사실 주님이 인정하시는 교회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를 떠나는 것. 그래서 종교개혁자인 칼빈도 캐톨릭에서 분리해서 나오기는 했지만 교회 기관 자체를 무시하는 것은 영원히 저주를 받아도 무방한 그러한 아주 잘못된 행동이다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못 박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은 부패한 교회를 떠나서 자신이 진정한 교회로 서기 위해서 교회 공동체를 떠난다라고 그렇게 마음의 위안을 줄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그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을 떠나서 또 다른 부패의 길로 가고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는 길로 스스로를 방치하는 꼴이 되어버린다라는 것을 한순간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를 떠난다라는 것은 두 번째로 양육받을 권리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성도로서 하나님은 어떤 방식을 통해서 성도들이 양육받게 되었는가? 성도들이 양육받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본인이 개인 경건을 통해서 양육받지만 하나님의 회, 공동체적인 모임을 통해서 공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은혜는 전혀 다른 개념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 이야기가 아니라 종교개혁자들이 이미 그렇게 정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핑계로서 큐티하면 되지 않느냐, 또 큐티에서 누군가가 중심에서 나누면 되지 않느냐라고 그렇게 핑계를 댈지 모르겠지만 큐티와 공적인 교회기관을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은 그 의미와 차원과 기름 부음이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설교라는 것은 무엇인가? 얼핏 보면 큐티와 비슷한 것 같지만 그 권위가 다른 것입니다. 주님이 자신의 피를 값주고 피값을 주고 교회를 사신 공동체에 세우신 리더에게 권위를 부여해서 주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하시는 그 과정, 그 역할이 바로 그것이 바로 설교인 것입니다. 물론 교회에 존재하는 모든 설교가 다 옳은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주님은, 그래도 진리는 무엇인가? 주님은 깨어있는 교회 강단을 통해서, 그리고 주님이 인정하신 교회 강단을 통해서 자신의 백성들을 먹이신다라는 것이, 그것이 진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를 떠나게 되면 영적으로 핍절할 수밖에 없고 영적으로 궁핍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들, 제가 지금 생명의 삶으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항상 그 뒤편에, 본문 뒤편에 묵상 에세이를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한 그 어떤 분의 그 간증을 인용한 글이 나오고 있는데, 대학생 때 엄청 뜨거웠다가 자기 신앙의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어느 순간 바쁘다는 이유로 교회에 나가지 않게 되었는데, 왜냐하면 이미 훈련을 다 받아서 자기 개인 경건을 책임질 수 있는 영적인 수준에 있던 사람이기 때문에 자만했던 것이죠. 그래서 교회를 떠나서도 얼마든지 자기 혼자 영적으로 세워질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는데, 나중에는 점점 세상을 닮아가고 죄의 유혹에 빠져들어가고 결국은 자기를 지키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된 자기의 모습을 보면서 이전에 교회에서 예배 때 누렸던 그 하늘의 평안, 그 기쁨은 온데간데 없이 자기가 영적으로 죽어가는 자신을 발견하고 다시 이제 영적으로 회복되어지는 그 과정에 대해서 간증하고 있는 것을 담고 있습니다. 예, 결코 하나님이 정하신 그 제도와 그 방법을 떠나서 제대로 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길은 없다. 양육받을 수 없다. 그것은 자신이 스스로 자신의 그런 영적인 생명을 포기하는 길과 같다라는 것을 알아둬야 합니다. 세 번째로, 교회를 떠나는 것은 성도의 의무를 팽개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단순히 예배드리고 그리고 어떤 자신의 영적인 그런 유익만을 위해서, 자신의 어떤 영적인 양식을 받아 먹는 것만을 위해서 부름받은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자신의 핏값을 주시고 왜 교회를 사셨는가? 왜 사람들을 교회로 공동체로 불러 모으셨는가? 주님의 몸된 교회에 봉사하고 교회의 확장을 위해서 썩어지는 밀알이 되라고, 그 일원이 되라고 주님께서 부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진정한 배도가 무엇인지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교회가 부패하고 썩었다라고 말하면서 자기 자신은 교회 공동체에 몸담지도 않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지도 않고 선교의 사명에 앞장서지도 않고 전도하지도 않고, 여러분들 배도가 무엇입니까? 주님을 부인하는 것, 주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게 배도잖아요. 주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것, 자기 혼자 의인인 채 하면서 떠나서 교회를 무시하고 그렇지만 자기 자신은 자신의 그 심령 안에서 세속적으로 변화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하는, 여러분, 그것이 배도 아닌가요? 저는 그것이 확실한 배도라고 생각합니다. 세속에 물들어서 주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살아가는 것. 자신은 옳다라고 생각하지만 주님의 명령에 대해서 무시하고 주님의 교회를 무시하는 것. 이것이 저는 배도 중에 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교회에 그런 어떤 이념적으로 목회자가 물들어 있고 어떤 좋지 않은 그런 영적인 사상에 물들어 있는데 그럼 그대로 있으라는 얘기냐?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목회자가 주장하는 것이 단순한 의견인지 그에게 깊이 배어있는 사상인지를 점검을 하십시오. 만약에 여러분들의 목회자가 종교다원주의를 주장하는 사람이라면 그는 뒤돌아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것은 교회가 아닌 거예요. 거기서 나오시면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들 말만 듣고 그냥 인터넷만 보고 어느 교단 목회자들은 다 배도했다더라, 이런 논리를 가지고 여러분들 무엇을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이 믿고 신뢰하는 앞에 있는 늘 교제하는 그 사람의 그 진심을 믿으십니까? 아니면 누군가가 규정해 놓은, 인터넷으로 규정해 놓은 막연한 그런 선동을 믿으십니까? 그런 의심이 될 때 목회자랑 의논을 하세요. 직접적으로 용기를 내서 이야기를 나눠서 목회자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항간에 있는 종교다원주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의견을 나누시란 말이에요. 그렇게 나누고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고 직접 경험하는 게 그게 실제잖아요. 아닌 걸 인터넷의 어떤 선동가들의 이야기를 듣고 갑자기 그게 무서운 겁니다. 그 정보가 한번 들어오면 멀쩡한 사람이 색안경을 끼고 보게 돼요. 그래서 그런 영상들을 자꾸 접하는 자체가 자기의 영혼을 영적 음란한 대로 팔아버리는 거예요. 사실은 좋지 않은 것입니다. 직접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특별히 오늘날 이 공산주의 사상에, 사회주의 사상에 물든 목회자들 문제에 그런 어떤 진보적인 정당을 그런 지지하는 목회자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정치적인 면에 있어서는 다 의견을 달리할 수 있다라는 전제를 인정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 목회자가 단순히 그냥 말씀을 전할 때는 명확하게 성경적인 진리를 전하고 있는데 그런 어떤 개인적인 삶에서 그런 진보적인 정당을 지지한다.
그의 그런 사상들이 설교에까지 배어 나오고 진심으로 그것이 사상화되어 있는지를 점검하시고 단순한 의견의 차이 같으면 그 교회를 지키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목회자의 사상에 짙게 깔린 어떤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위에 두고 있는 어떤 사상이 발견된다. 이러면 그 교회를 나오는 것이 맞는 것이죠. 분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교회의 부패가 사실이라 할지라도 교회 공동체 자체를 떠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그 교회, 그 개교회를 떠날지라도, 떠나게 될지라도 반드시 건강한 교회로 옮겨서 교회에서 성도의 의무를 다하면서 신앙생활을 지켜 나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썩었다라는 이유로 교회를 버리는 것이 합당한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면 교회의 최소 단위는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대로 내 자신이 바로 교회의 최소 단위가 되는 것입니다. 많은 교회가 부패했다는 사실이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내가 부패했다라는 것, 내가 받을 심판이 면제되지는 않는다라는 것. 여러분, 오늘 말씀도 그런 주님이 정하신 규례를 떠나서 함부로 제사하는 것, 그런 그것이 우상숭배와 같은 죄가 적용되어져서 영원히 하나님의 회에서 떨어져 나갈 수가 있다. 하나님의 백성의 총회에서 끊겨질 수 있는 위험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역사는 순결한 사람들만 모이는 것이 교회 역사가 아닙니다. 어느 시대에든지 교회에는 문제가 있어 왔고 그런 부패들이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연약함이 있는 교회들 속에서 하나님은 순결한 백성들을 교회가 무너지지 않는 뚝으로 사용해 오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을 이 시대의 교회가 무너지지 않는 뚝으로 사용하기를 원하시지 교회를 무너뜨리는 가장 앞서는 선봉대에 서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이 악한 시대를 분별하십시오. 공산주의나 사회주의만 위험한 것이 아니라 옳아 보이지만 교회를 파괴하는 세력들에게 놀아나는 것도 이 시대에 굉장히 위험한 그런 어떤 조짐이라는 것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영혼을 지키시고 교회를 지켜나가는 그런 복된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